제주도 중문에 위치한 대포 해안의 주상절리대는 빼어난 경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상절리대는 제주도의 푸른 바다와 멋지게 어우러집니다. 주상절리는 뜨거운 용암이나 갓 퇴적한 뜨거운 화산재 등이 급격하게 식으면서 만들어지는 균열입니다. 화산재 퇴적층에 주상절리가 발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상절리는 벌집처럼 원형으로 수축하면서 깔끔한 육각기둥 모양으로 되지만 실제로는 삼각에서 칠각형의 다양한 기둥들이 만들어집니다. 기둥의 직경은 작게는 센티미터 크기도 있지만 클 경우에는 미터 단위로도 나타납니다. 기둥의 높이 역시 수 미터에서 수백 미터 규모까지 다양합니다. 제주도 대포 해안의 주상절리대는 높이가 삼십에서 사십 미터, 폭이 약 일 킬로미터가 됩니다. 우리나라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제주도 천연기념물 제사백사십삼 호로 지정돼 있습니다.